티비에 나온다든가 결혼, <laughs> 결혼 소식이 있다든가.
결혼 소식이요?
예, 나는 내가 봤을 때는 이 둘이 어, 결혼까지가, 결혼까지.
이도현 씨랑요? 아, 진짜요?
네?
불러드릴까요?
사람은 착하다. 사람도 착하고, 음, 노래해요, 노래?
아니요, 이분은 배우예요.
배우라고요?
네.
이천이십사 년, 아니, 아니야, 이천이십오 년에 나온 드라마 없어요? 있을 텐데.
아니, 없어요.
아니, 없어?
네.
그러면은 이천이십육 년 한 해도 좀 힘든데.
지금까지도 나온 드라마는 없고요.
그러면 힘들어. 왜? 작년에 내가 뭔가가 움직였어야 돼. 이분. 아무것도 안 했다는 거잖아, 지금.
이분이 이십삼 년도에 군대를 가셔서 이십오 년도 오월에 전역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십오, 이십오 년도에 이제 드라마가 나온 건 없지만, 어, 다른 드라마에 캐스팅은 됐다고 했어요.
왜 이렇게 군대 또 늦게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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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그 드라마는 이십칠 년도에 공개할 예정이라고 했고요.
아. 아, 그래요? 그럼 맞네. 그럼 이천이십오 년에는 내가 그랬잖아. 뭔가를 하더라도 했어야 된다고. 왜? 이때는 좀 괜찮았거든. 그럼 뭔가를 해야 돼, 해야 돼. 근데 이천이십육 년에는 자, 올해 서른둘이 되면서 내가 또 이게 뭐, 뭐, 이렇게 내가 이것도 해볼까, 저것도 해볼까 혼란스러운 한 해인데. 어, 이분. 음, 지금 이 현재는, 이분이 지금 현재 처해 있는 상황은 내가 빨리빨리 동서남북으로 분주하게 움직여서 금전을 또 벌어야 돼. 어, 근데 머릿속에서도 그래. 머릿속에서도, 머릿속에서도 생각하는 것조차도 내가 금전을 돈을 벌어야 된다 그래, 지금. 근데 이분 고생 많았다. 어? 벌면 뭐하냐. 다 나가는데. 누굽니까?
이분은 배우 이도현 씨고요. 본명이 임동현이에요.
음, 모르겠는데.
천만 영화인 파묘에도 나왔던 분이죠.
아.
그 이외에도 뭐 스위트홈이라던가 뭐 유명한 데 나왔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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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사람 착해. 막 움직여야지. 이천이십칠 년에는 보겠네. 이천이십칠 년에 드라마 나온다고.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
아, 그래요? 왜냐면 이천이십칠 년에는 관운이 들었거든. 그래서 올라가라는 운기 들었거든. 응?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만 잘해서 넘어가면은 이천이십칠 년에는 관운이 들어서 또, 또 나온다.
음, 음, 음. 이제 움직이겠네 뭐. 아, 고생 많이 했네.
그 이십칠 년도에 나오는 드라마 제목이 그랜드 갤럭시 호텔이라고 해서 이공이칠 년도에 공개될 예정인데 요게 드라마가 그 아이유 씨가 나왔던 호텔 델루라 호텔 델루나라는 드라마가 좀 남자 버전으로 만들어진 그런 드라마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재밌겠네. 음, 음. 아, 야, 잘 된다는데?
아,
어, 잘 된대요. 내가 있잖아. 이천이십칠 년에는 관원이 들어서 이때는 또, 어, 아, 그때 나오는구나. 음, 잘 된답니다. 음, 음, 음. 괜찮아, 괜찮아. 음, 좋아. 고생 많았다, 그래. 음, 고생이 많았다. 음. 사람은 마음도 여리고 착하고, 어, 뭐든지 내가 주어지면 열심히 하는 성향이 있어서, 그래도 남한테 나쁘게 하고 해코지하고 뭐 이런 사람이 아니야.
그럼 올해는 따로 뭔가 드라마나 이런 게 나오진 않을까요?
음. 아, 올해는 좀 운기가 좀 그래. 애매모호해서 하반기쯤에서 그 다음에 나올 걸 뭘 하지 않을까. 어, 올해는 움직임은 있어, 이제. 움직임이 있는데 그 다음에 나올 것을 하지 않을까. 올해는 움직임은 있어. 어, 어.
그리고 이분이 그 배우 임지연 씨랑 지금 사귀고 있죠.
음, 몰라, 나는.
잠시만요. 이 두 분은 더글로리라는 드라마를 같이 했어요.
아, 요 여자분이요?
네네.
아, 요 여자분이랑 둘이 사귀고 있어요?
네.
어, 이 여자분 몇 살인데요?
그 제 휴대폰에 적어놔서
음,
불러드릴게요.
네. 그, 저 궁합 맞나요?
음,
둘이 궁합이 맞다고.
잘 만났네요, 그러면.
음, 잘 만났어. 그런데 이 친구 또한도 어떻게 이 여자분이 여기 친구 또한도 뭐가 있냐면은 내가 갇혀있는 생활이 안 돼. 화려한 걸 좋아하고, 어, 내가 제일, 내가 사랑받아야 이런 거 있단 말이야. 갇혀있는 생활이 안 돼요. 어? 응, 궁합은 맞아, 둘이. 잘 만났네. 응, 괜찮아. 이 여자분 작년에 뭐 드라마 나온 거 없어요?
잠시만요.
서른여섯에는.
아, 이분이 이십오 년도에는 그 방송도 하나 나오고요.
응.
드라마도 하나 나왔고요.
그쵸. 왜냐면은 이천이십오 년 운기는 좋았거든. 그때 나왔어.
아, 그리고 이십사 년도 하반기부터 방송을 시작해서 이십오 년도 일월 말까지 방송을 했던 드라마도 또 하나 있고요.
잠깐만요. 그러니까 작년에.
네.
그치. 왜? 서른여섯 대는 내가 천에 록이 들어서 내가 괜찮았단 말이야. 왜? 그리고 저 서른다섯에 하반기 들어서 서른여섯에 운기가 들어오면서 움직였었을 거야. 맞아요, 아니에요? 서른다섯에 때 시월 아니면 십이월쯤 해가지고 서른여섯에, 서른여섯에 때 이게 뭔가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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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드라마가 나오든 뭐라도 나왔단 말이야. 이분, 어? 서른여섯 작년에. 근데 서른일곱 돼서 올해는 내가 조금은 내가 봤을 때는 이 누구야 이게 임도현인가? 아, 아 이도현.
이도현 씨요. 본명은 이제 임동현이요.
아, 그래요? 이분이 이 남자친구로 인한 좀 내가 마음 아픈 일이 있지 않을까. 왜냐, 이 남자친구로 인한 마음 아픈 일이 있지 않을까.
언제요?
왜냐면은 본인이 옆에서 지켜볼 때는 좀 이 안타깝다는 느낌 들고 뭐 이런, 이런 생각도 든단 말이야. 왜 이동현, 이, 이분이 남자분이 올해 내 그랬지. 바람이 불었다 그랬잖아. 응? 서른둘. 그래서 올해는 내가 이 남자친구가 마음도 못 잡고 좀 약간 좀 이렇게 조금, 아, 좀 올해는 내가 좀 더 마음도 못 잡고 좀 이렇게 하네, 좀, 좀 이러네라는 말들을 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그로 인해서 조금 그러지 않을까. 근데 괜찮아.
그러니까 남자분이 방황하는 모습을 보면서 여자친구인 이 여자분도 마음이 좀 아프다는 거죠?
어, 그치. 그런데 이 여자분이요, 올해 서른일곱 하반기 들어서, 자, 서른여덟 들어오면서 운 들어온다. 운. 운도 들어오고요. 문서도 들어오고 이동도 들어오고 변동도 들어옵니다. 그러면 어떻게 서른여덟에 너무너무 좋아. 이때는 아이고야 티비에 나온다든가, 음. 티비에 나온다든가 결혼, <laughs> 결혼 소식이 있다든가.
결혼 소식이요?
예, 나는 내가 봤을 때는 이 둘이 어, 결혼까지 간, 결혼까지.
이도현 씨랑요? 아, 진짜요? 결혼까지 간대요?
음, 음, 괜찮은데. 근데 남자가 아직 자리 잡아야 돼. 괜찮아.
남자분, 그 이도현 씨도 이십칠 년도에 뭐 운이 굉장히 좋으니까 또 그렇게 잘 되면 그 한해 그럼 또 이십팔 년도에 진짜로 결혼할 수도 있겠는데요?
응, 응. 또 잘 돼. 어, 둘이 좋아. 그치? 응? 왜냐면은 둘이 지금 너무 좋고 궁합도 맞아. 응? 왜냐면 이 남자가 여자를 만나면서 자기 화를 눌러가면서 살거든. 이 여자 도움으로.
음.
괜찮아. 이 여자의 또 왜냐면 내가 갇혀있는 생활은 안 돼. 대신에 도 아니면 뭐야. 아, 확실하게 해야 돼. 응. 괜찮아. 좋아요. 응. 결혼까지도 할 수 있어요. 응. 되게 잘 맞는데. 응. 여기까지 할까요?